안녕하세요. 최현전입니다. 어, 오늘은 이 농지연금용 농지에 낙찰한 그 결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저의 회원분 중에 한 분이 낙찰을 받으신 건데, 어, 삼억 칠천 정도의 감정가를 갖는 이 농지를, 아, 이 은행 감정가입니다. 그래서 삼억, 이 농지를 일 점 육억 정도에, 일억 육천 정도의 낙찰을 받았는데, 어, 이렇게 잘 받은 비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물건은 그 충남 당진에 있는, 어, 물건입니다. 어, 충남 당진에 있는, 어, 답인 물건이고요. 그 다음에 팔백십육 평인 물건이고, 어, 감정가가 법원 감정가이긴 하지만 사억, 어, 칠백만 원 정도가 나왔고, 제가 은행을 통해서 은행 감정을 해보니까 은행 감정에서는 약 삼억 칠천 정도가, 어, 에 해당하는 그런 농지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표시가 안 됐지만 공시지가가 일억 삼천입니다. 그래서 이, 어, 공시지가 수준까지 떨어진 이렇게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의 어떤 회원분들께, 회원분께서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잘 가격을 쓰셔서 두 명이 입찰했지만, 어, 지금 최고가 매수인으로 선정이 돼서 한 일억 육천 정도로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만 사실 따진, 따진다면은 법원 감정가하고 비교하기는 좀 그래서 은행 감정가하고 비교를 해봐도 원래의 이 농지의 가치는 삼억 칠천인데 일억 육천 정도로 우리가 낙찰을 받았기 때, 받았고, 그 은행의 삼 점 칠억에서, 어, 여기서 이제 구십 퍼센트를 곱하면 그 우리가 농지연금에 신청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약간 일억 칠천삼백 정도를 매입과 동시에 우리가 이득을 얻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농지가 어떤 농지인지에 대해서 함께 설명, 생각을 해보면, 어, 지금 지, 그 농지가 위치 있는 그 위치는 당진에서 여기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이 물건인데, 보시면, 어, 메인 도로와 그렇게 멀지 않는 곳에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 이렇게 표시된 부분이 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주거지역과도 그렇게, 어, 멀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무엇보다도 이런 농림지역이 아니라 자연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자연녹지 지역은 이 도시지역 안에 포함이 된 그런 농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연녹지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어, 가격 상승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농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농지는 지적도상으로는 맹지인데 실제로, 실제로 저희 회원님과 제가 한번 가보니까 이런, 어, 이렇게 어, 도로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충분히 어, 통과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최근에 농지연금용 농지에서 어, 맹지는 받아들여 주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곤란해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어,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어, 그 차량이 통행이 가능한 도로가 있기 때문에 지적도상으로는 맹지이지만 어, 충분히 농지연금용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 어, 물건이고, 그 다음에 실제로도 시-, 어, 지금 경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경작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어, 이분들과 좀 상의를 해서 경작에 대한 협의도 해 나갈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물건의 토지 분석을 좀 해보면, 우리가 이제 디스코라는 앱을 통해서, 어, 보통 우리가 토지 분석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지금 자연녹지 지역, 그러니까 도시 지역 안에서 자연녹지 지역의 용도 지역인 거고, 소유 구분, 그러니까 개인, 공유인수 영, 그러니까 이제 지분율이 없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로 전면 부분에서 세로 한면 불, 그러니까 이거는 어, 세로, 그러니까 좁은 도로인데, 어, 도로가 접해 있다는 겁니다. 한 면 정도는 접해 있는데 차량 통행이 불가능하다는 건데, 실제로 가보니까 차량 통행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농사를 짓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되지는 않기 때문에, 어, 지적도상으로는 맹지이지만 농지연금용의 어떤 제한 조건에는 전혀, 어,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어떤 부정형의 농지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어, 토지 이용 계획상으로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농, 이 물건인데, 어, 지금 보면은 뭐 그 구거라든가, 그러니까 이런 이 구거가 도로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그, 이 도로를 통해서 충분히 통행이 가능하고, 어, 어떤 농기계가 들어갈 수 있는 어떤 흔적도 있었고, 어, 진입이 가능할, 가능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도 농사를 짓는 관점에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어, 어떤 그 다른 법령 등에 따른 지역 지구 등을 보더라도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고, 분, 가축 분묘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가축 사육 제한 구역이다. 우리가 벼농사를 지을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토지임에서 도시계획도를 보게 되면은 지금 우리가 주로 봐야 되는 게 이 도시계획시설과 지구단위 계획이 있는지 이 부분을 좀 봐야 되는데, 보게 되면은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처럼 어떤 도로가, 어, 이 개설될 그런 계획이, 어, 수립이 되어 있다. 이 정도만 알 수 있을 것 같고, 소하천, 어, 계획도 있는데 여기서는 좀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어, 그 오른편에 표, 오, 오른편에 있는 그런, 어, 것이고, 지구 단위 계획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의 목적인 농지연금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어, 물건인 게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격적으로 너무나 메리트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농지를 굉장히 잘 받았다고 생각이 들고, 어, 지금 이 물건이 또 좋은 이유가 최근에 이제 농지은행에서 어, 농어촌공사에서 농지연금을 대한 인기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신청하는 건수가 굉장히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신청한 물건들을 보니까 어, 좀 농사를 짓기 되게 어려운 그런 지역에 또는 어, 위치에 어, 물건들이 많이 있다라고 해서 어, 첫 번째로 이 가입 제한 조건이 나온 게 어, 도로가 어, 없으면, 즉 어, 어떤 농기계라든가 어떤 차량이 통, 토, 출입하기 어렵다면 이 물건은 어, 가입 제한 물건으로 가입 제한, 가입 제한 조건으로 우리가 묶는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농지연금의 어떤 가입 제한 요건이 굉장히 강화될 것으로 우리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어, 이런 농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전혀 문제가 없고, 이런 농지야말로 마음 편하게 우리가 장기간 보유하면서 어, 시간이 딱 됐을 때 농지연금에 신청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강력한 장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도 은행 감정가가 삼억 칠천인데 지금 일억 육천으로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이억 이상의 이득을 볼 수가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까 계산은 우리가 그 은행 감정가, 이, 이 물건이 농업진흥구역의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어, 감정가의 구십 퍼센트로 우리가 계산을 해서 어, 일억 칠천만 원 정도가 이득이 된다고 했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경지정리가 딱 되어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잘 이야기한다면은 어, 우리가 어, 경영 이양형으로 활용할 수도 있는, 즉 어, 감정가의 백 퍼센트 기준으로 우리가 농지연금을 신청할 수도 있는 그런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현재 기준으로도 약 한 이억 천 정도가 이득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물건들을 꼭 한번 찾아보시고 뭔가 문제가 이, 어, 있을 것 같다 어, 라고 생각되시면 어, 저에게 한번 연락을 주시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고요. 농지연금에 대해서 전혀 모르거나 어떤 농지를 찾아야 될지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저에게 한번 연락을 주시면 함께 찾고 함께 고민하고 어, 그 함께 성장을 해가도록 하는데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